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이 년 제육십오 차 한국컴퓨터정보학회 동계학술대회에서 발표를 맡게 된 경운대학교 항공전자공학과 박병준입니다. 저희는 원격 제어가 가능한 스마트 멀티플러그 시스템을 선정하였습니다. 목차입니다. 목차는 작품 선정 개요, 블럭도, 회로도, 플로우 차트, 프로그래밍, 작품 사진, 작품 영상 순으로 진행됩니다. 작품 선정 개요입니다. 작품 선정은 문제점과 그에 따른 해결 방안을 위주로 개요를 구성하였습니다. 과도한 문어발 사용의 과전류로 인하여 화재가 발생하거나 사고가 일어나는 상황을 과전류 차단 기능을 이용하여 방지하고자 하였습니다. 전력 과소비입니다. 사용하지 않는 전자기기로 인한 대기전력 사용과 사용 후 잊어버리고 끄지 못한 전자기기를 어플리케이션을 통한 콘센트 on-off 기능을 통해 방지하고자 하였습니다. 전기 누전입니다. 전기 누전의 문제점과 사용량 제어를 위하여 어플리케이션을 통한 전력을 관찰하고 전기세를 상시 확인할 수 있는 기능을 통해 방지하고자 하였습니다. 대기전력의 흡혈귀입니다. 대기전력의 사용은 전력을 낭비하는 기초이기 때문에 오엘이디 모듈을 이용한 전력량 관찰을 통해 방지하고자 하였습니다. 이는 트래킹 또한 예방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트래킹은 콘센트나 전기제품 안에 쌓인 먼지가 화재로 이어지는 것을 말합니다. 블록도입니다. 메인부인 아두이노 메가 이오육공을 기반으로 스마트폰과 블루투스 모듈인 에이치씨 공육을 이용하여 통신을 하고 전원을 on/off하는 스위칭 기능과 과전류를 차단하는 과전류 차단 기능은 제어부인 릴레이를 통하여 제어합니다. 표시부는 영 점 구육 인치 오엘이디 디스플레이를 사용하였으며 작품에서 전력량을 표시하는 기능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센서부는 전력량 측정을 위하여 아이씨 공구삼공을 사용하였으며 이는 전력을 펄스화하여 측정하는 방식으로 전력량을 측정하는 기능을 합니다. 회로도입니다. 전원은 컨버터를 이용하여 에이씨 이백이십 볼트를 디씨 오 볼트로 변환하여 메인부에 오 볼트 전원을 공급합니다. 메인부는 통신부와 정보를 송수신하며 센서부에서 센서 값을 수신하고 표시부에 전달합니다. 또한 릴레이를 제어함으로써 연결된 주요 부품에 전원을 공급합니다. 구동부인 릴레이는 작품 내 스위치 역할을 하고 릴레이를 통해 플러그를 제어합니다. 통신부인 블루투스 모듈은 모바일 기기와 아두이노 통신을 담당합니다.
표시부인 OLED 모듈은 플러그가 사용하는 전력량을 숫자로 표시하고 플러그의 사용 여부를 표시합니다. OLED 모듈은 통신 시간을 단축하고 delay를 방지하기 위하여 SPI 통신 OLED 모듈을 사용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센서부인 아이씨 공구삼공은 플러그 작동 시 전력량을 측정하고 측정된 값을 디지털 신호로 처리 후 메인부에 전달합니다. Flow chart입니다. Flow chart는 main flow chart와 application flow chart 두 개의 flow chart로 구성하였습니다. Main flow chart입니다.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콘센트 각각의 전력량을 확인하고 어플리케이션을 연결합니다. 어플리케이션을 연결함으로써 다음부터 측정되는 값을 바로 변수로 입력하여 즉시 어플리케이션에 전송합니다. 콘센트의 전원이 on 되어 있는지 유무를 확인합니다. 콘센트의 전원이 on일 경우 OLED 모듈의 전력량을 표시하고 전기세를 계산합니다. 마지막으로 측정한 전력량이 설정한 전력량 이상일 경우 과전류 차단을 하여 전체 콘센트의 전원을 off합니다. Application flow chart입니다. 각 콘센트의 전원의 on off 여부를 확인하고 전원의 상태가 on일 경우 전력량과 전기세를 실시간으로 표시합니다. 마지막으로 비정상적인 전력값이 측정되면 전원을 차단하고 과전류 차단 알림을 발송합니다. 프로그래밍입니다. 전력량 측정은 펄스 측정 방식으로 하기 때문에 펄스 측정을 위한 초기 설정과 각 콘센트의 펄스 측정을 하기 위한 시간 함수 micros를 이용하여 펄스를 측정하는 코딩입니다. 전력값을 계산하는 코딩입니다. 전자 펄스와 후자 펄스의 평균값을 사용하여 가시적으로 편한 값으로 변환한 후 변수에 입력합니다. 측정된 전력은 전기세 계산을 위하여 전기세 변수에 각각 더해줍니다. 다음은 블루투스 연결 및 릴레이 제어를 위하여 블루투스 연결 코딩과 릴레이 제어 코딩입니다. 마지막으로 전기세 계산 코딩입니다. 전기세 계산은 가정집을 기준으로 사용한 전기세의 기준에 따라 부과하는 요금을 다르게 하여 전기세를 계산하는 코딩입니다. 작품 사진입니다. 왼쪽에 보이는 사진은 작품 정면 사진으로 각 콘센트 위에 OLED 모듈을 장착하여 OLED 모듈에 콘센트의 on off 유무와 전력량을 표시하게끔 하였습니다. 오른쪽 사진은 어플리케이션의 on 버튼을 눌렀을 때 휴대폰과 노트북이 충전되는 사진입니다.
마지막으로 작품 영상 보겠습니다. On off 기능입니다. 각 구의 ON 버튼을 눌렀을 때 휴대폰 충전을 확인할 수 있고 전력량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전력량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전기세 확인입니다. 과전류 차단 시 각 콘센트가 오프되고 충전이 중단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